빨간 앞치마만 걸치고 요리를 하는 여자 남자에게 두 번째 기회를 주겠다는 그녀는 엄청난 속도로 요리를 하는데 그리고 남자에게 이 말을 따라하라고 하죠 루시퍼 제 영혼을 팝니다 Times over. 도대체 이 여자의 정체는 무엇일까요? 이곳은 사하라 사막 한 가운데, 그리고 이 남자는 토마스 잭 잭슨 줄여서 잭. 이곳에서 지하 탐사 작업을 하던 25명의 연구진이 실종되었고, 잭은 그 사건을 조사하기 위해 현장에 파견된 경호업체 직원이었죠. 방치된 기지 내부는 어딘가 모르게 스산한 느낌이었고, 마치 귀신이라도 나올 것 같은 분위기였죠. 조사 중이던 잭은 잠겨 있는 방을 발견했는데, 그 안에는 맹수의 시체와. 의미를알수 없는 글자들이 벽에 쓰여있었죠 그곳에서 어떤 의식을 치른 것 같은 모양새였습니다 계속 조사를 하던 잭은 연구진의 영상을 발견하였고 그때 갑자기 전기가 나가는데 발전기의 연료를 채우고 돌아오던 제게 차 앞으로 뛰어드는 여자, 잘못 본것 같았죠. 연구진들은 지하 탐사로 대단한 걸 발견한 듯 했지만, 이후 녹음된 파일에서는 어떤 위기에 직면한 듯 했죠. 그때 피곤했는지 자꾸 이상한 것들이 보이는 잭은 십자가를 옆에 두고 잠을 청합니다. 다음 날 다른 건물을 둘러보던 잭은 이곳에 생존자가 있다는 걸 눈치채고 신기루처럼 뛰어오는저 미녀가 바로 커피의 주인이었죠. 그녀는 자신을 맙습니고소개합니다 고맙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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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고 왠지 그녀가 수상한 잭은 본부에 보고를 하는데, 지원이 올 때까지 현장을 지키라는 지시를 받고, 그녀가 도망가지 못하도록 차키도 뽑아 버립니다. 잭근 그녀를 떠보는데 그리고 이야기를 끌어내며 증거를 잡아내려고 했죠. 이 어, 작업 현장으로 가 보는데 의외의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그 순간 갑자기 현기증이라는 책 문득 영상 속에 그녀가 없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을 때. 잭은 이곳을 빨리 떠나고자 하는 그녀가 더 의심스러웠습니다. 문을 잠그는 제이 씨, 도망치려 하지만 차키는 잭에게 있었죠. 그리고 쉬고 있던 잭에게 이상한 일이 일어난데 자꾸 환각을 보는 잭. 최근 본부로부터 의회의 보고를 받게 되고. 연구 팀에 여자는 없었다는 내용이었죠. 제이씨에 대한 의구심은 점점 더 커져만 갔고. 그녀의 한 마디 한 마디가 다 거짓말 같았죠. 그런데 빼도박도 못하는 증거를 보여주는 제이 아, 씨. 그리고 제이 씨는. 연구진이 쉬쉬하던 진실을 이야기해 줍니다. 그것은 지하탐사 중 녹음된 소리였는데 흡사 사람의 e 명소리 able to not know. After we p e n e 결국 실종되거나 사망한 것이었습니다. 한편 제기 찍은 사진들을 본 전문가는 그것이 여자 악령을 쫓는 의식이었다고 설명하는데 느낌이 쇠합니다. 두 사람은 성향이 달랐지만 생각보다 잘 통하는 듯했고 진지한 대화를 통해 조금씩 가까워지고 있었죠. Uh -oh. 잭도 긴장을 uh -oh. 풀었고 아 well, 함께 you 저녁을 there. 먹기로 합니다. 보먼 교수의 방으로 술을 찾으러 간 잭은 몰래 아까 들었던 지하의 소리를 다시 들어봅니다. 그 소리는 분명히 고통에 몸부림치는 여자의 비명 소리였죠. 그런데 그때, so? 눈 앞에 나타난 것은 죽은 아내. 환각 같았고 are you right? What are you 식사 자리에서 자신의 생일을 you know. 챙겨주는 제이 씨를 의심하면서도 잭은 마음 속 이야기를 털어놓고 I 있었죠. 잭은 마음 속 이야기를 털어놓고 있었죠. 사실 그의 아내는 자살을 한 것이었고 그 사건으로 잭은 깊은 죄책감에 시달리고 있었던 것. 진심으로 위로하는 제이 씨에게 감동받은 잭은 적과의 동침을 허락하고 마는데. 자꾸 눈앞에 나타나는 아내의 환각, 결국 방으로 돌아가는 잭. 그러나 환풍구를 통해 들려오는 묘한 바람소리 때문인지, 잭은 꿈인지 현실인지 모를 쾌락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날 밤, 잭은 이상한 꿈을 꾸게 되는데, 꿈 속의 장소는 자신이 살던 집이었고, 아내의 원망과 분노, 또한번 보게 된그 충격적인 장면에 벌거벗은 채로 잠에서 깨는 잭. 그런데 옆에 있던 제이 씨가 사라졌고, 잭은 또 끔찍한 환각에 시달립니다. 제이씨마저 자신을 해치려는 것 같았는데, 다행히 그녀의 손길에 정신을 차릴 수가 있었죠. 그런데 이어지는 꿈에서 무의식 중에 보았던 기억이 되살아나는데, 그녀가 보여준 영상 속 모자가 어딘가 낯이 익었고, 주황색의 모자, 바로 지금 쓰고 있는 모자였죠. <목소리> 잭은 당장 달려가 무장 지원을 요청하고 <목소리> 당장이라도 탈출할 수 있게 준비를 하는데 어디선가 들려오는 죽은 아들의 목소리. 소리를 따라가 도착한 곳은 제이 씨가 절대 가지 말라던 쓰레기장이었고. 잭은 썩어있는 시체들을 목격합니다. 그 끔찍한 광경에 정신이 혼미해진 잭은 뒤늦게 나타난 그녀의 다정한 손길을 폭행으로 응수하고 말았죠. 그러나 기괴한 그녀의 모습은 한갓 같았고 약을 가져간 틈에 사라진 제이 씨.

악마에게 속지 말라고 당부하는 박사 잭은 그녀가 악마라고 더 확신하게 되었고, 그녀에게 권총을 난사하는 잭, 오히려 잭이 악마에게 홀린 것 같아 보였는데, 그녀가 도망치면서 상황이 일탈락되었죠. 하지만 제이 씨가 사라졌는데도 불구하고 끔찍한 환각은 잭을 괴롭혔는데 이번엔 좀비로 변한 자기 자신. 지옥이 따로 없는 환각의 소용돌이 속에서 잭이 지금 할수 있는 건 오직 기도밖에 없었죠. 그런데 또다시 들려오는 가족들의 목소리에 문을 열게 되었고 그가 본 것은 가족들이 아닌 알몸으로 요리 중인 제이 씨였죠. 잭은 물어봅니다. I'm 그리고 악마임을 자백하는 제이 씨. 잭은 악마가 자신을 보라로 온 거라 생각했고. 그녀의 말에 따라 악마의 맹세를 하게 되는데. 황당하게도 악마인 줄 알았던 제이 씨는. 몰래 차 키를 찾고 있었고, 키를 손에 넣은 제이 씨는 그대로 사라져버렸죠. 어떻게 된 걸까요? 이제 제이에게 행복한 것들이 보이기 시작했고, 정상적인 모습의 제이 씨는 차를 타고 도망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잭이 마음에걸렸는지 다시, 차를 돌렸고 잭은 아, 여전히, 끔찍한 환각 속을 헤매고 있었죠. 잭을 구하려는 제이시는 수잔의 흉내를 냅니다. 효과가 있었는데 The best, <laughs> 그의 의심은 악마만큼이나 지독했습니다. Uh, uh, 안으로 도망치는 제이 씨를 본 잭은 그녀와 함께 기지를 불태워 버리기로 합니다. We have a deal. 그런데 그때, 방에서들리는 바람소리. 그리고 강렬한 빛과 함께 잭을 잡아먹을 듯 다가오는 괴물 그 괴물은 구조대였습니다. 그리고 그녀가 연구원 중한 명이 맞고 그녀가 했던 말이 모두 사실이었음을 알게 되죠. 그녀는 진짜 악마가 아니었을까요? 제기한 악마의 맹세도 환각이었을까요? 그렇게 기지는 폭파되고 제과 제이씨는 무사히 고출됩니다. 그런데 과연 제이씨는 악마였을까요? 의문점 투성이로 마무리하게 되어 유감이지만 이 영화의 결말을 공개해서는 안될것 같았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꼭 풀로 영화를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이 영화는 나인 마일즈 다운이라는 영화입니다. 1989년 미국에서 지옥의 소리를 담았다는 시베리아 지하의 지옥 비명이라는 방송을 내보낸 적이 있는데 그 소재를 가지고 제작된 영화가 나인 마일즈 다운이죠. 이 영화의 서스펜스 요소는 바로 제이씨의 악마 여부입니다. 그녀와 가까워질수록 그녀를 더 의심하게 되는 잭은 극심한 환각에 시달리게 되면서 도대체 어떤 것이 현실인지 구분 못하는 지경에 이르죠. 주인공의 감정선을 따라가는 관객들도 점점 미궁에 빠지게 되고 제이씨가 악마임을 확신하게 되는데 그럴수록 제이씨는 잭을 구하기 위해 다가옵니다. 또 관객들을 헷갈리게 만드는 것은 제이씨의 표정입니다. 180도 돌변하는 그녀의 눈빛은 개연성이 없어 보이지만 그것을 잭의 환각이라고 설명해버리면 그만이기 때문에 확실한 연출의 알리바이를 만들 수가 있는데 그런 부분이 매우 치밀하고 똑똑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이씨를 연기한 케이트 노타도 감독의 의도를 개성 있는 마스크로 완벽하게 표현해낸 것 같습니다. 영화는 결국 지옥이란 지하에 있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마음속에 있는 것이라는 메시지를 던져주는데요. 제이씨가 진짜 악마가 맞는지 그리고 제이씨 마음속의 지옥을 어떻게 벗어나고 싶은지 알고 싶으신 분들은 영화를 꼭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개인적으로 두 번째 볼때더 재미있었던 영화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